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저 피닉스 서버 우리 러시아로 왔습니다. 자, 각반 다섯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자, 오늘의 제물은 본주님의 소중한 검 축 칠 양검이랑 칠 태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본의 아니게 본검인데 굉장히 이거는 뭐 단종된 검인데 본주님한테는 또 소중한 검이고 누구한테는 그냥 어디 그냥 마당 개똥 쓰는 그냥 빗자루인데 본주님한테는 또 소중하도 본검이니까 소중하게 바르겠습니다. 자, 웃지 마시고요. 자, 일단 본주님이 뭐 날라가도 된다. 허나 하나 정도는 띄워달라 이렇게 또 부탁을 하셨으니까 네, 집중해서 하나 정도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laughs> 가겠습니다. 자, 일단 가시죠. 어차피 뭐 백날 입, 입 털어봤자 뭐 소중한 또 이 결과로 보여드려야지 너시는 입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발라보겠습니다. 가시죠. 검 두 개 바르고 각방 가겠습니다. 검 뜨면 안 되는데요, 이거. 아, 근데 또 제가 검 전문이라 가지고 이 두 개 다 뜨면 어떡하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딱! 허허, 이거 봐봐. 설마 너도? 아하! 이거 역시 검에 숙련치가 묻어있으니까 이게 두 개 다 떠버리네요. 역시 이게 숙련치가 예로부터 우리 게임하던 형님들은 숙련치를 무시를 못해요. 예. 아, 이거 대회 한 장 더 사가겠습니다. 본주님이 쓰던 거, 명검이라 가지고 여지없이 떠버리네요. 일단 대회 한 장 더 사오겠습니다. 대회가 모자르네요. 그쵸. 검에 피가 많이 묻거나 자기 검, 이 캐릭에 맞는 검들이 있어요. 아, 본주님이 이거 나, 다 날라, 아, 이거 다 날라가면은 귀걸이도 발라달라고요? 아, 이 형님 미안하게. 그럴 일이 없겠지만은 제가 본주님 지금 여자친구냐 현원이냐 아빠냐 군주냐 이걸 지금 온라인이냐 오프라인이냐 고민하고 있는가 본데, 본주님 내가 확실하게 오늘 답변 드리겠습니다. 띄워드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하나 떠가지고 그래도 밥값이라도 담배값이라도 하셔야지. 걱정하지 마세요. 귀걸이까지 제가 손 안 대겠습니다. 요거 바르고 각반 두 개 하겠습니다, 본주님들. 아, 접을 생각하지 마세요. 뭐 바르기도 전부터 아, 이것도 안 발랐는데 무슨 귀걸이, 귀걸이를 소각해달래. 재수대로 없게. 그런 말 하지 마세요, 함부로. 뜰 겁니다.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믿으세요! 믿으시면은 뜰 것이고, 의심하시면 날아갈 겁니다. 가겠습니다. 두 개 날아가면은 각방 갑니다, 바로. 집중하세요. 딱! 아이, 씨발! 딱! 아, 이거 어떡해, 이거! 아이, 씨발, 이거 또.
아, 이거. 아, 이거. 아이씨. 본주님 그만할까요? 그냥 게임 하실래요, 그냥? 이거 구태양은 냅둘게요, 본주님. 냅두고 다른 거 하죠, 다른 거. 에? 다른 거 하겠습니다, 본- 본주님. 본주님, 전화 한번 통화 한번 해볼게요. 아, 여보세요?
예, 예.
이거 검은 어떡하죠? 떠버렸네요.
그거 구태양 그냥 지르세요. 저 그거 안 써요.
구태양 그냥 발라요?
예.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구태양 바르고 각방 갈게요.
예.
예, 그래도 이거 소중한 검이었는데, 그래도 마지막 작별 인사 안 해도 될까요?
재밌게 해주세요.
예. 자, 일단은 데이 사서 가겠습니다. 오케이. 목소리에 쿨레가 아주 그냥, 음, 쿨해요, 쿨해요. 예, 쿨레가 장난 아니에요. 자, 그러면 데이 혹시 데이가 먹을지도 모르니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집중하시고요. 본주님이 사정없이 바르라고 하니까 가봤습니다. 일단 가겠습니다. 구태양 바치고 각반 따락딱 연속으로 바를게요. 다인이 고맙습니다.
그 의미를 깨닫는 혼자가 됐어. 삶의 그늘에
아, 축대해 준다고요? 축대해 주세요.
영혼도 깨우고 덧없는 세월에
아, 어떤 분이 방송 보다 와가지고 저한테 축대해 주시네요. 축대를 바르라고 하네요. 어떤 분이. 알겠습니다, 본주님. 축대로 하겠습니다. 어차피 날릴 거. 아프리카 주향님 고맙습니다. 갑니다. 축대의 스폰이고요.
어둡던 방황도 간절한 사랑도 시렸던 슬픔도 내 가슴에
가자. 재물이다. 아! 마음의 준비 되셨습니까? 갑니다. 따락! 따! 아, 시원합니다. 좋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각반입니다. 여기서 각반 띄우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가시죠. 재밌게 오시고요. 각반과 함께 스트레스 푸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따락! 따! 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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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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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습니다. 오케이. 따! 좋아, 좋아. <laughs> 왔어, 왔어, 여러분들. 왔어, 왔어, 왔어. 왔습니다. 오케이. 왔습니다. 요거 뜨겠다. 왔다. 따. 따! 아이, 씨발! 아이, 개씨발, 진짜!
아, 진짜 이거 하나도 안 뜨냐. 아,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냐? 아, 이거 진짜 너무한다, 이거 진짜. 아, 김 대표, 네가 원하는 그림이 이딴 식이야? 나 이러면 다음 달 너 계정 못 내? 아, 진짜 너무하네, 이거 진짜. 아, 정말 진짜 짜증나네. 아, 본주님한테 내가 드릴 말, 내가 본주님한테 할 말이 없잖아, 그러면은. 아, 정말 진짜. 어? 아, 정말 진짜 짜증나네. 본주님 전화, 아, 본주님 전화도 안 받네. 아씨. 별풍선 고맙습니다. 열한 개 고맙습니다. 본주님, 예, 이거 지금 결과가 안 좋네요.
여보세요? 예, 예. 아, 괜찮아요. 그거 다 나르고 이렇게 딱 귀걸이 딱 뜨면 됩니다. 귀걸이 안 떠도 돼요. 그거 어차피 안 써요, 귀걸이도 두 개 다는.
귀걸이만 바를까요?
귀걸이하고 무브하고 쿠방까지만 딱 발라주시면 돼요.
아, 귀걸이, 무부, 쿠방까지 다 네 개만요.
예, 양손검 쓰니까 방패가 필요가 없더라고요.
귀걸이 세 개 다 바를까요?
예?
귀걸이 세 개 다요?
아니, 아니요. 검기하고 불기만 바르시면 돼요.
아, 반지는 쓸 거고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개만 바르겠습니다.
예.
본주님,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재밌습니다.
예, 예. 처음에 통화할 때랑 좀 본주님이 좀 틀린데, 일단 알겠습니다. 일단 본주님, 일단은 기회 한번 주신 거 고맙고요. 본주님 이번엔 정말 실망시켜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네. 목소리가 많이 안 좋아졌는데 약간 지금, 예, 감정이 지금 흔들리시는 것 같은데 일단 알겠습니다. 눈티스, 눈티스 그, 어? 본주님 이거 눈티스 주머니가 없는데? 예? 본주님. 그러면은 이건 귀걸이 세트 하나 사야 돼요, 본주님. 예? 그쵸, 본주님? 눈티스 하나 사고, 오케이. 여기서 그래도 전반적으로 본주님이 그래도 검기, 검기랑 하나 띄워드려야죠. 날린 게 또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러쉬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언제든지 역전이 가능해요. 뭔가 하나 딱, 뭔가 감이 오면은 딱딱 빠르면 그냥 막 떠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본주님하고 처음 통화할 때랑 지금 말투가 좀 틀려졌긴 했는데, 그 목소리를 제가 처음 목소리로 돌려버리겠습니다. 결과로 보여드릴게요. 너시는 뭐 백날 입 털어봤자 이 새끼는 입만 살았어 이런 소리 나오니까 바로 가겠습니다, 형님들. 오케이?
갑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 만만이에요, 저. 사람들이 저한테 러쉬 맡기는 이유가 있습니다. 보여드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갑니다. 그쵸? 여러분들 보이시죠? 각반 다섯 개 연속으로 말아먹었습니다. 그럼 이거 뜨겠냐고 안 달라? 이거 뜨겠냐고 안 뜨겠냐고. 뜰 수밖에 없는 지금 구조입니다. 갑니다, 여러분들. 따라. 따! 왔어, 왔어, 왔네, 왔네. 왔다, 왔다, 왔다. 왔습니다. 갑니다요. 오케이? 따라. 따! 아이, 씨발, 진짜. 족같다, 정말. 여러분들, 아직 안 끝났습니다. 본주님, 귀걸이, 귀걸이 띄워드릴게요, 본주님. 귀걸이 뜨면 되는, 귀걸이 뜨면 모든 게 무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죠? 귀걸이 뜨면 인정해 주시는 거죠? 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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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내가, 내가 예상한 건데, 두 개 중에 하나 뜹니다. 오케이? 예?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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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씨발! 아니, 몇 가지, 대체 몇 가지 가려고 그래? 어디까지 가? 아니, 갸리 사까지 뜨냐고 해! 아, 참. 아, 미쳐버리겠네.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게. 자, 이번에 가겠습니다. 예? 이번엔 진짜입니다. 자, 눈 크게 뜨고 보십시오. 바로 간다. 사 날라가면 바로 갈게요, 불기. 따락, 딱, 따락, 딱. 잘 봐. 이거 뭐 하나 나오겠다, 오케이? 오만 떠도 개이득이야. 알고 아시죠? 오가 얼마인지. 본주님 일단은 러쉬에 앞서서 컨텐츠 감사합니다, 본주님.
간다. 오만 뜨면 된다. 오만. 오만. 가라. 그렇지. 왔다, 왔다. 가자. 가자. 빠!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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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야, 왔다, 왔다. 얘들아, 왔다. 야, 왔다, 얘들아. 집중하세요. 자, 파이널입니다. 마지막입니다. 맞지? 왔어요. 가겠습니다. 오케이? 보이십니까? 마치 이천이 년 월드컵 우리 사 강 올라갈 때 홍명보 선수가 승부차기 할 때입니다. 갑니다. 따라. 와! 라이소! 라이소! 라이소, 라이소! 라이소, 라이소! 추천 주세요! 추천 주세요! 날려먹은 건 날려먹은 거고, 그냥 떴으니까 기분이 좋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좀 호응 좀 해주세요. 욕하실 분들은 욕하셔도 돼요. 어차피 욕 빠지니까 저는. 자, 본주님한테 당당하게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본주님!
예.
여보세요?
예, 예.
예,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네, 감사합니다.
예, 잘 떴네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아이템은 조금 그래도 한, 한 이천만 원치, 한 이천오백만 원치 정도 말아먹었어요.
아, 괜찮습니다. 그 각반 돈 얼마 남았어요, 아들?
이천이백만 남았어요. 한 이천만 썼어요, 지금.
예, 그거면 그거 다 그냥 지르셔도 될 것 같아요.
이천만 있는 거 어떻게 놀아볼까요?
예, 예.
고맙습니다. 그럼 이천만만 쓸게요.
예.
고맙습니다, 본주님.
예.
네. 좋습니다. 본주님한테 허락을 받았고요. 일단은, 네. 뭐가 노양심이에요, 여러분들. 내 양심 없는 거야? 니스 할까요, 여러분들? 예? 아, 니스 할까요, 여러분들? 아, 니스 하면 니스 할게요, 여러분들. 아, 니, 니스 하면 니스 한다고요. 어. 아, 어이가 없네, 여러분들. 아니, 방송 재밌게 보면서 왜 이렇게 뭐라 그러는 거예요? 아, 내가 달라고 했냐고. 아, 본주님이 처음부터 맡긴 거 아니에요. 뭐가 노양, 뭐가 노양심이라는 거예요? 아, 어이가 없네, 여러분, 여러분들도. 참. 아, 어떤 부분에서 진짜 노양심이라는 거예요? 아, 불만 있으면 여러분들, 뭐가 불만인데요? 어이가 없다, 진짜.
아, 본주님도 창성을 했고, 어쨌든 이거 추고 뛰었잖아요. 이거, 이거, 여러분들, 이거 십오만원 같지 않습니까? 이거 추고 검기 십오만원 값어치 안 해요? 참 어이가 없다. 방송 재밌게 보면서 아주 나만 개새끼예요. 예? 아주 나만 개새끼야. 여러분들 질도요, 질도. 여러분 질도 어떠세요? 어차피 제가 질도는 뭐, 내가 또, 제가 또 질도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질도. 또 질도의 아버지, 질풍노도의 시기, 또 질도 전문가, 도끼 전문가니까. 구질도 얼마예요? 아, 구질도 너무 싸다, 인간적으로. 아, 이거 소문 났네. 아, 질도 괜히 샀다, 이거. 야, 이천만도 안 해? 야, 이거 심각하다. 각반? 야, 씨, 각반 뜨면은 이천만이야? 천구백만이야? 천구백만 매입인데요? 일단은 질도부터 팔짜리 하나 띄우고 시작하겠습니다, 형님들. 오케이? 질도 가고 각반 갑니다. 본주님 일단 컨텐츠 주신 점 정말 감사합니다. 가, 갈게요, 형님들. 재밌게 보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들. 네, 잘난 것도 없는데. 일단은 팔질도 띄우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또 질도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갑니다. 오케이? 아, 마망 재물 하나만 날리라고요? 예, 저 새끼 주방. 너가, 너가 재물하면 되잖아. 들어가시고, 저분 나가는 거 보고 가겠습니다. 이만님 고맙습니다.
야동 보셨습니까? 예? 야동 보고 자위해 보셨어요?
자, 갑니다.
예?
오케이, 인간재물 갖고요.
야동애니가 남성들의 성충동을 증폭시켜서 성범죄의 원인이 되는 아주 무식한 소리 하지 말란 말입니다.
갑니다. 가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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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나왔어요.
여자들의 노출조차도 남자들의 성충동의 원인이 안 된다고 하는 나라입니다.
다린님 고맙습니다. 팬클럽 가입.
이 나라가 지금.
좋습니다.
그런데 여자들의 노출도 성충동의 원인이 안 되고 성범죄의 원인이 안 되는데 야동 애니가 남자들의 성범죄의 원인이 돼요? 야동 애니가 남자들의 성범죄의 원인이 돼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맙시다 제발요.
가자. 역시 너시는 삼 할만 하면은 야구와 똑같아요.
이건 남자들은 몰라도
거의 삼 할만 하면은 좋은 거예요. 잘한 거예요.
너무 모르는 얘기
근데 일단은 인간질 마치고 셈을 떴으니까 요 각반도 하나 나오겠죠? 갑니다.
아닙니까? 소설 좀 쓰지 마세요. 소설 좀.
가자, 여러분들 집중하시고요.
제가 남성연대 대표로서 말씀드린데요.
갑니다. 삼 연속으로 요거 발라는데 세 개 하나, 하나 안 뜨겠습니까?
이 아청법 이거 억지로 끌고 가는 사람들 제가 마지막까지 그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딱! 바로 칠려버! 천구백만! 라이서 라이서. 좋아요. 바로 떠버리네요. 예? 딱!
야동 보셨습니까? 예?
바로 간다.
자위해 보셨어요?
오케이?
예?
바로 할게요. 질도 같이.
야동 애니가 남성들의 성충동을 충족시켜서 성범죄의 원인이 된다?
오케이? 질도까지 같이.
아주 무식한 소리 하지 말란 말입니다. 자, 제가 남성연대 대표로서 말씀드린데요.
질도부터, 질도부터. 형님들 질도부터 할게요. 질도부터.
이 아청법 이거 억지로 끌고 가는 사람들 제가 마지막까지 그 책임을 물었습니다.
예? 질도부터 하자. 딱! 딱! 아, 씨발! 어쨌든 떴다! 두 개다! 라이서! 라이서, 라이서! 라이서, 라이서! 어쨌든 두 개 떴고요. 예. 나이서, 나이서! 추천 주세요! 추천 주세요! 자, 여기서 니스하겠습니다, 본주님. 여기까지 하시죠? 본주님. 본주님 목소리 좀 바뀌었나 볼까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뭐, 그래도 좀 복구했네요.
뭐 떴어요?
예, 예, 그, 각반 두 개랑 구 질풍의 도끼 하나 떴어요.
아, 육 같은 거 안 떴어요?
육 하나 떴어요.
그거 지르세요.
아, 육장 하나 바를까요?
예, 그, 뭐, 구, 뭐야? 질도요?
구 질도랑 칠각반은 냅둘게요.
그 구질도 그거 기사 낄 수 있어요?
전사만 끼죠? 같은 사는, 예.
아, 그럼 지르세요, 그것도.
그래요.
예.
그, 본주님 욕심이 없으신가 봐요.
아니요, 기사 못 낀다면서요.
아, 본주님 뭐 하시는 분이세요?
저 일하고 있어요.
예, 일하시겠죠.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질도를 팔고 딴 거 바를게요, 그러면은.
아, 편하실 대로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일단 각반, 칠각반 본주님 쓰세요.
예.
본주님 일단 입혀놓을게요, 캐릭에다가. 아주 딱 맞네요, 각반이.
예, 감사합니다.
캐릭에다가.
아, 감사합니다.
예, 딱 맞아, 입어, 입어보니까. 이거 쓰시고, 나머지는 팔아서 육각반이랑 칠 질풍의 도끼, 구 질풍의 도끼는 팔아서 딴 거 바르겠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
자, 일단 구질도랑 육각반을. 어차피 재료라서 여러분들, 이거는 지금 구질도를 바르고 싶지만은 십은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구질풍은 어떤 또 한 단계 위에 있는 도끼의 재료이기 때문에, 그쵸? 십짜리 떠면 오히려 못 바꾸기 때문에 일단은 질도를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질도는 어차피 아까 보니까 한 칠백만 정도 너무 싸요, 질도가. 왜냐면 보통 한 이천만, 아 원래 보통 한 천오백, 이천 하거든요? 너무 싸, 인간적으로. 이거 팔고 다른 거 말하잖아. 검. 검, 검. 본주님 살 수 있는 검을 말합시오. 구질풍의 도끼 싸게 팝니다. 구질풍의 도끼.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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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오백 콜? 오백 콜? 오백 콜? 사백오십만. 아, 그 와중에 장사해먹네, 이 씨. 와, 이거 사람 새끼입니까, 이거, 여러분들? 야, 그 와중에 장사해먹고 있어요, 사백오십만을. 아, 지도 방송 보는 새끼면은. 아, 정말 더러운 새끼다, 진짜. 와, 진짜. 아, 기분 나쁘네, 진짜. 아니, 자기도 방송 보는 사람이면은 내가 급한 거 아니니까 그걸 또 악용하네. 와, 존나 나쁜 새끼다, 진짜. 아, 진짜. 아, 그거 알면은 이거 팔고, 이거 팔고 팔파대 지를 거 알면은 저러면 안 되지. 기분 사이, 아니, 오십만이 문제가 아니라 기분 차이잖아. 아이, 개새끼야! 진짜, 씨발. 사백칠십만. 지금 장난하나, 지금. 아, 이러지 말라고요. 아, 새끼들 진짜. 아, 그냥 올리세요, 그냥. 아, 너무하네, 진짜. 둘이 짜고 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아, 팔았어, 꺼져, 흑기사. 흑기사 꺼져라. 어? 손에 들고 있는 우산 다 펴버리기 전에. 이거 마지막 넛이네요. 어쨌든 뭐 칠각반은 본주님이 쓰시면 되는 거고. 그죠? 쓰시면 되는 거. 본주님이 욕심이 없나봐. 그냥 단순하게 그냥 컨텐츠 주시려고 하는 건가 봐. 뭐 목표가 없으세요, 목표가. 목표가 없으셔요. 그러니까 팬이신 것 같아요. 하여튼 본주님 컨텐츠 주신 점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서 하나 띄우고 딱 마무리하자, 형님들. 딱 기분 좋게. 그죠? 아니, 팔 뜨면 애매하다, 이거. 구 떠야 되겠네. 데이 한 잔 더 사야겠네요. 예. 데이 한 잔 더 사올게요. 데이 한 잔 더 사오고 가겠습니다. 어차피 팔은 뜨니까, 팔은 뜨니까 데이 한 잔 더 준비했고요. 가죠. 요거, 딱, 딱. 오케이? 반갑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가시죠. 가자. 딱! 아따, 아따, 아따. 아따, 아따, 아따. 아따, 아따, 가자, 가자. 가자. 요거 칠각반이다. 따라. 칠! 아이, 씨발, 족같네. 아, 씨발, 이거 마지막 거 안 뜨냐. 음.
안녕하세요.
예, 예.
방송 보고 계세요?
아, 잠깐, 잠깐씩 보고 있어요.
아, 바쁘시군요.
예, 예.
예.
아, 공기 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검기랑 어쨌든 뭐, 뭐, 아대는 조금 썼지만은 그래도 검기랑 칠갑 하나 떴네요.
예, 감사. 저, 한도라 가지고 충전을 못 해갖고 일일날 바로 싸드릴게요.
아, 풍선요?
죄송합니다. 예, 일일날 바로 싸드릴게요.
아이, 아이, 됐어요. 풍선 바라고 한 거 아닌데요, 뭐. 재밌게 놀았습니다, 본주님 덕분에.
아, 죄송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번창하시고요.
예, 일일날 싸드릴게요.
아예, 고맙습니다.
예.
네.